시골의 가난한 농부의 아들에서 네, 생긴 걸 보십시오. 시골에서 태어났습니다. 재산 2,600억 밖에 안 됩니다. 대한민국 성공신화를 이루고 분당의 성공신화를 이루면서 더불어민주당 인재영입 2호 대한민국 경제를 살릴 김병관 후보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후보 분당갑 김병관 인사드립니다. 작년 12월에 바로 옆에 계신 문재인 대표님께서 저를 호출하셨습니다. 우리나라 정치를 바꿔달라고, 그리고 쓰러져가는 우리나라 경제를 살려달라고, 그리고 특히 우리 청년들의 아픔을 보듬어달라고 문재인 대표님께서 호출하셨습니다.